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, 어른, 어른, 단, 금연을 안 하는 어른들한테 먹으란, 뭐, 먹, 먹으라는 음식이 토마토, 암에 좋다고. 온이라는 음식, 폐암, 폐렴, 그런 게 암, 암에 걸릴 좋다는 예방 방법입니다. 암 예방접종도 좋고, 뭐, 최대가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뭐 그렇게 예측하시는 분들 있겠지만, 독감은 뭐 최종만으로 뭐, 뭐 감은 조-, 접종만으로 최대 구십 퍼센트가 가능한데, 예, 접 예방접종, 독감 예방접종으로 최대 구십, 구십 퍼센트 예방이 가능한데, 독감 예방접종 최대 구십 퍼센트. 어, 거꾸로 읽는 분들도 있겠지만, 뭐, 영 점, 영 점 구나 뭐 그렇게 돼요. 아, 영 점 일 초 되면 확 그냥 하고 다 해야 되거든요. 자, 이거, 아,